종이접기로 만든 영상입니다. 오, 소파에 있으니까 좋네. 참고. 아닌가? 인간형 캐릭터는 네모 아저씨님을 따라 적은 겁니다. 다. 어, 이 집은 정말 좋은 것 같아. 저기 방패도 있고 곡괭이도 있고 칼도 있고 도끼도 있고 삽도 있고 뱅이도 있고. 이건 정말 좋은 것 같. 오, 오. 근데 뭐지? 응? 어? 근데 쟤 뭐지? 어? 어? 그럼 마인크래프트의 크리퍼인데? 뭐지? 실사판인가? 삼, 이, 일! 어이씨, 이거 뭐야? 아, 일단, 일단 어떡하지? 네, 돌거, 내 검을 받아라! 간다! 그거 내 건데? 이젠 상관없어? 빵!
同社
야, 별것도 아니잖아!
開発
빵! 어이씨. 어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눌러줘, 얘들아. 이왕 어떤 배를 누르냐? 배를 올리는 모양을 누르세요. 네, 일단은 오늘은 늦었으니까 잠을 좀 잤지. 아, 거의 내 침대란 말, 침대란 말이야. 어. 헷갈렸네, 헷갈렸어. 어. 다음날. 어. 잘 잤다. 뭐야? 또 뭐야? 뭐야? 어제는 크리퍼더니 이번엔 좀비야? 어! 어, 이거 살려줘. 어, 어떡하지? 여기 저 있잖아. 으아! 내 다이아 세트를 받아라, 빵! 다음날. 야, 뭐냐? 그제는 크리퍼고, 어제는 좀비고, 이번엔 스켈레톤까지 나타났또.
안 되겠어. 우리가 더 강화해야겠어. 한 시간 뒤 이렇게 됐단다. 헐. 야, 우리는 둘이고 저기는 셋이란 말이야. 그리고 저리 가! 한 방에 처치해버리기. 이랑 차기. 삥! 어! 칼 소환해버리기. 착! 갑자기 칼 소환하는 게 어딨어? 싱! 이 뼈로 돼 있는 거다. 이렇게 싱! 처치 완료. 난 아무것도 안 했잖아. 어쨌든 처리하긴 처리했잖아. 자, 이제 점심 먹지. 어, 그래. 오늘 점심 먹고. 음, 오늘의 메뉴는 나는 엔더 드래곤. 김원진 티비 아주 재밌다니까. <laughs> 어? 음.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. 음. 에? 이럴 수가. 스켈레톤, 좀비, creeper 다 당하는 것이라니. 으. 우리가 삼인데도 불구합니다. 어, 씨, 이한테 내가 오화, 오화의 마지막 편이 되는 거다. 지금 이 편이죠. 네. <laughs>